오랜만에 살펴보는 종목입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저희가 키다리 스튜디오를 체크한 바가 없기 때문에 오늘 이제 오랜만에 체크를 하게 되는 상황이고, 일단 키다리 스튜디오의 기존 흐름을 보시게 되면 우하향세를 이어오는 흐름 속에서 시장의 대내적인 역할이 강화되며 주가는 10월달까지만 해도 지속 하향 가능성을 높여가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11월달 들어서 일봉 기준 22평 라인에 대한 골든크로스가 형성이 되었고, 이후 추세는 약간 변형됐지만 상승형 3바닥세를 형성하면서 turnaround 했고, 특히 장대 양봉을 기점으로 주가의 우상향세가 더욱더 도드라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단기 캔들을 보시게 되면 십자 도치 캔들을 형성하는데, 보통 도치 캔들이 하나 형성이 되면 그 다음날의 종가가 양봉이냐 음봉이냐에 따라 음봉일 경우는 하락 가능성을, 양봉일 경우에는 추가 상승을 알리는데, 그 다음날까지도 도치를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결국 오늘로 미뤄진 상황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양봉을 형성하게 되면서 우상향 기대감을 다시금 또 키워가고 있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관련 이슈 체크해보고 대응법도 말씀 올려보겠습니다. 자, 종목명 키다리 스튜디오입니다. 종목에 스튜디오라는 내용이 붙는 것처럼 이제 컨텐츠 제작, 이북, 또 e-러닝 등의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죠. 시가총액은 3,300억을 이어갑니다. 자, 포털이나 기타 인터넷 정보 매개 서비스 사업을 영위 중인데, 자세히 보시면 만화나 소설, 컨텐츠, 제작, 유통, 판매, 컴퓨터 프로그래밍 등의 다양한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이제 웹툰주로서 실적 기대감 관련 내용이 있었고, 빈살만 왕세자가 얼마 전에 이제 사우디에서 방한을 한 바가 있었고, 또 사우디 국부펀드에서 카카오엔터에 투자를 고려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결국 카카오엔터라는 거는 이제 웹툰 쪽으로도 연결성이 되고, 결과론적으로는 간접적인 영향력을 받게 되면서 키다리 스튜디오가 주가 급등 흐름을 이어갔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 관련 이슈, 또 카카오엔터 투자 관련 이슈를 강하게 받으면서 주가 우상향했고, 생각보다 어떻게 보면은 이슈 자체는 단기적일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 투자가 이어졌을 때는 실적적으로 우상향할 요인이 발생하므로 주가가 가볍게 밀리지만은 않은 모습입니다. 자, 관련해서 주요한 부분은 이제 대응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라인을 잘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패턴을 고려해서 추후 대응도 이어가면 좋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보는 부분과 단중기 관점에서 단기 타이밍은 좀 끝나지 않았나 라고 보게 된다면 단중기 관점을 고려해서 대응을 좀 이어줘야 될 것이고요. 그렇게 봤을 때는 10분봉 기준 182평 이 자주색 라인이 강한 지지 포인트가 되지 않겠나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자주색 라인 돌파 마감한 후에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라인이 이탈 마감하지 않는다면 부분 매수 가능하고요. 이탈 마감 시에는 매도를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탈하더라도 재돌파 마감 나오면 다시 우상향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좋은 결과 만들어 가지고 특이사항이 나오면 다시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